출애굽기 육 장 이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아멘. 샬롬. 오늘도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관계에 있어서 호칭은 참 중요합니다. 단순히 이름을 아는 것 이상으로 의미가 있습니다. 어릴 적 부르던 그 동요 중에 내 동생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 동요의 가사를 보면 이렇습니다. 내 동생 곱슬머리 개구장이 내 동생, 이름은 하나인데 별명은 서너 개. 엄마가 부를 때는 꿀돼지, 아빠가 부를 때는 두꺼비, 누나가 부를 때는 왕자님. 네, 이런 가사가 있어요. 여기서 동생의 별명, 즉 호칭은 세 가지나 됩니다. 이름은 하나인데 말이죠. 그런데 이런 어, 이름에 대해서, 이름 외에 호칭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성경에도 하나님의 이름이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지만 하나님의 속성이나 성품을 드러내는 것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표현이 되기도 하죠. 오늘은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기 위해 준비시키시며 하나님께서 소개하신 이름에 담긴 의미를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 출애굽기 육 장 이, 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다시 한번 이 절과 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아멘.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묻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표현을 이렇게 소개하고 계시는데요. 여호와라는 이름의 의미가 그것입니다. 그런데 삼 절에 여호와로는 알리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름을 들어보지 못했다는 것이 아니라 직접적인 삶의 체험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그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전능의 하나님으로는 나타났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은 경험을 했지만 태초부터 홀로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의 속성을 경험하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스스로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과 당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드러내시는 것, 당신의 이름을 당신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나타내 주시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심을 통해서 그들과 특별한 관계를 맺으시기를 원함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여호와인 것을 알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다가가시는 거죠. 그렇다면 여호와 하나님, 그 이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 네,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의 하나님입니다. 출애굽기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아멘. 한 사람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그를 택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그 한 민족을 택하십니다. 그 한 민족 이스라엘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을 택하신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려는 거죠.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은 그들을 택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들에게 약속을 지켜주시는 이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겁니다. 즉 그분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실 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는 경험은 하나님의 자녀의 삶에서 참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살면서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그 약속에 대해서 듣기는 했을 겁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약속을 주셨다는 걸 말이죠. 그러나 그들이 그 약속의 하나님, 그들을 만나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이들이 사실 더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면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나의 하나님에 대한 경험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 크리스천에게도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감사하게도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많은 교육 과정들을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를 들어서 알 수가 있지요. 그런데 이것은 지식적인 배움일 뿐입니다. 지식적인 배움이 아무리 있다고 하여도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만나는 경험을 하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은 때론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정말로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내 삶의 왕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그분이야말로 나의 하나님이 되는 겁니다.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나를 얼마나 아끼시는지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주겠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되게 하겠다라는 이 말씀이 얼마나 감격적인 것인지 우리가 분명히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날마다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그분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하나님일까? 함께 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약속의 하나님. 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입니다. 출애굽기 육 장 삼 절에서 오 절 그리고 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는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이어졌고 요셉을 통해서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신 하나님은 야곱의 열두 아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조상을 삼으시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살아가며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은 피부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지를 경험하지는 못했지만 그들이 번성하여 애굽 사람의 위협이 될 정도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하셨던 약속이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때가, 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하여 그 땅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이 출애굽의 과정을 거쳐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이어져 온 약, 약속의 말씀이 자신들의 삶에 성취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제 조상의 하나님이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심과 동시에 그분은 나를 통해서도 약속을 이어가시는 신실하신 약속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겁니다. 그 약속이 나와도 무관하지 않음을 이스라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에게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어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갈 자로 여겨주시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에도 이어지는 귀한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오늘은 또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도 선물로 받은 이 하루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예배하는 귀한 하루의 삶이 우리의 삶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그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나에게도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으로 온전하게 경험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하며 승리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자녀들에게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읽어 하나님을 온전히 받아들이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약속을 이어가게 해주시는 그 은혜를 또한 기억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